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 마술은 관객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면 보통 마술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뭐 좀 여쭤볼게요. 어떤 거냐면은 마술이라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냥 생각난 대로 그냥 손 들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눈속임.
네, 눈속임. 네, 그리고 또 뭐 생각난 대로 말씀하시면 돼요. 보통 두 글자가 있죠, 두 글자. 두 글자. 마술하면 딱 두 글자 있잖아요, 두 글자. 예? 두 글자 있죠, 두 글자. <laughs> 네, 맞아요. 사기. 이 마술이란 건요, 다들 지금 말씀을 안 하셔서 그렇지, 아, 저거 사기야, 눈속임이야, 밑장 빼기야, 막 난리가 아니에요. 그쵸? 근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아요. 눈을 속임으로 해서 상대방을 속임으로 해서 즐겁게 사람을 사귈 수 있는 기술이 사기, 사람을 사귀는 기술이에요. 마술이. 아닌가요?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하시나 봐요. 일단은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는데, 한 분이 좀 도움을 주셔야 돼요. 혹시 이 중에서 관객분들 중에서 내가 진짜 마술은 보긴 했어도 바로 옆에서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 한 분만 올라와 주시겠어요? 아니면 제가 내려가야 돼요. <laughs> 진짜요. 안 올라오시면 제가 내려가야 돼요. 그 앵글에서 벗어나요. <laughs> 이럴 때 올라오지 언제 올라와요? 아니면은 제가 오늘 컨셉이 뭐냐면요, 약간 부르주아 컨셉이에요. 왜 부르주아 컨셉이냐? 제가 돈을 갖고 왔거든요. 진짜 5만 원이에요. 5만 원. 제가 여기서 저한테 같이 마술할 때 도움을 주시면 제가 5만 원을 드릴게요. 이 컨셉이에요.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5만 원 받으시고요. 일단 여기 보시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의심이 많아요. 그쵸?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제가 마이크를 잠깐 손에서 놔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 아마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던 마술이랑은 약간, 아니, 많이 다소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위기를 잘 같이 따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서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네, 감사합니다. 예, 보시게 되면 끈이 있죠, 끈이. 근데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어요.
없습니다.
그쵸, 없죠? 혹시 이 끈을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대표적으로 하셨기 때문에 괜찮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가위 좀 들어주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끈을 당겨볼게요. 진짜 이상이 없는 끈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부탁을 하나 드리는데 지금 여기 카메라가 두 대가 있어요. 그쵸? 카메라 너무 클로즈업을 하면요, 이거 마술 재미가 없게 되니까 좀 <laughs> 너무 클로즈업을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딱 반만. 이걸 잘 잘라주시고요.
가운데
네. 자르면 지금 현재 몇 가닥이죠?
두 가닥.
하나, 두 가닥이에요.
네, 예, 두 가닥.
그쵸? 네. 두 가닥을 잘 잡고 신호를 주게 되면 연결이 돼요. 그리고 잘 잡고 다시 한번 잘 잘라주세요. 좀 가위가 뻑뻑해요. <laughs> 잘 자른 거를 잘 잡아주세요. 잘 잡고 다시 한번 잘 당기세요.
오.
아니, 보통 이렇게 끝나면은 <laughs> 보통 이렇게 하면은 박수가 좀 많은데 딱 여기 이 부분 <laughs> 이쪽 관객분들만 제 박수 이렇게 억지로 받아보긴 처음이네요.
와.
19년 동안. <laughs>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네, 이번 또 확인을. 네, 이상 없어요.
네, 이상 없습니다.
네, 이상 없어요. 진짜.
네.
다시 한번. 혹시 평소에 마술을 좋아하시나요?
아, 잘 즐겨봅니다.
정말요?
예, 예, 즐겨봅니다.
그럼 좋아하는 마술사는?
아, 데이비드 카퍼필드인가요? 예, 예,
그쵸. 저도 그거 보고 마술 배우게 됐거든요.
예. 예,
정말 진짜 테이프를 돌려봤거든요. <laughs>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잘 잘라주시고요. 네, 그러면 현재 한 가닥, 두 가닥, 그쵸?
네.
근데 이거 보게 되면은 끝에가 좀 약간 안 맞죠?
예, 예.
한번 잘 잘라주세요. 맞춰서. 네, 지금 현재 잘 자르신 거 맞죠?
네.
그쵸?
어?
분명 아까 잘 잘랐죠? 그쵸? 이상하네. <laughs> 다시 한번. 저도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이렇게 잘 잘랐어요. 그쵸?
이상해요. 제가 마술을 해야 되는데 마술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이번엔 두 개를 다시 잘 잘라주세요.
네. 아무렇게나요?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네, 똑같이. 네, 똑같이 잘 자르고. 네, 잘 잘랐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똑같았어요. 그쵸? 네, 잘 잡고. <laughs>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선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선물입니다.
진짜 잘랐는데.
<laughs> 보통 마술이 끝나고 나면요, 박수를 많이 쳐주시는데 이게 박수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 먼저 치시고 돌림 노래를 치세요. <laughs> 박수를. 보통 마술 볼 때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되게 이것저것 많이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또한 저를 도와주시면은 돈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원래 이런 컨셉은 아니긴 한데 오늘 저기 대기실에 있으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과연 어떤 컨셉이 좋을까? 그리고 요즘 되게 힘든 게 뭔가 생각했더니 뭐니 뭐니 해도 돈 때문에 요즘 힘들잖아요. 그쵸? 아닌가? 저만 힘든가요? 이런 싸움 분위기는 안 좋은데. <laughs> 제가 저의 마술을 도와주실 분이 혹시 계실까요? 아, 이번에도 안 계세요? 아, 그럼 안 되겠네요. 여기 보면은 실크 스카프가 있죠? 무슨 색깔이죠?
빨간색이요.
네.
오.
제가 박수 소리 들어보니까 이쪽이 제일 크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무슨 색깔이죠?
검정색.
검은 색깔.
와.
이거는 색깔이 어떤 거죠? 네, 녹색. 이거는 진짜 도와주셔야 돼요. 저 혼자 하기 너무 벅찬데 이거. 아, 그러면은 제가 좀 벅차긴 하지만 박수는 쳐주셔서 너무 고마운데, 얘 보게 되면은 지퍼가 달린 얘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혹시 뭐 보이시나요?
아니요.
이렇게 내려가야 되나? <laughs> 네, 안 보이죠?
네.
근데 보통 우리가 살면서 제일 원하는 게 뭐죠? 머니. <laughs> 노래도 있잖아요. 머니 뭐니 해도 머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담아서, 저도 돈을 좋아하긴 해요. <laughs> 잘 잡고 신을 주게 되면 이번에 외국 돈이 나와요. <laughs> 근데 보통 이제 한 번 딱 나오면은 에이 저기 또 뭐가 있어 라고 생각해서 의심을 하세요. 제가 이 마술 공연을 하면서 우리나라 분들이 정말 세상에 의심 많으신 분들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근데 지금 현재 봐도 이상이 없죠.
네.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아, 이쪽은 반응이 없으셔서. <laughs> 없죠?
네, 바꿔놨어요?
네. 네, 빠꾸났어요. 보통 이제 관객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남남북북 이렇게 나눠서 <laughs> 이렇게 반응해 주시는 건 처음이라 저도 좀 살짝 당황스럽긴 해요. 그래서 말이 많아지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다시 한번 신호를 잘 주고, 아까 전에 외국 돈이 몇 개가 나왔죠? 네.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보통 그런 말들 있죠? 세 번, 3세판인데 세 번 나오면 정이 없다는 말도 있어요. 보면은 또 하나 나와요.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가 많다고 그랬죠?
의심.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목소리가 작으신 듯 해서 <laughs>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가 제일 많다고 그랬죠?
의심이요.
그쵸? 이 반응이 제일 좋아요. <laughs> 그래 제가 두 개 할 거, 세 개 할 거, 세 개 할 거, 네 개 하거든요. 여기 딱 보면은 놀랍게도 이상이 없는 주머니였습니다.
네. 아우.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혹시 여러분들 탈출 마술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 탈출 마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진짜 도움이 필요로 해요. 네.
아, 제가요?
오셔야죠. 다른 분들이 안 오니까 오셔야죠.
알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열쇠가 있고요.
네.
여기 보면 열쇠가 있어요.
네.
이거를
음.
열어가지고 이렇게 팔목에 이렇게 채우시면 돼요.
음. 아, 이걸 열어서?
네.
예. 어.
네. 제 팔목 채우시면 돼요.
꽉 채워도 돼요?
네.
네. 꽉 채워보겠습니다.
최대한 꽉.
꽉. 어, 아, 예, 채워졌습니다.
네.
예.
잠깐만요. 이거는 좀 풀어야 돼서.
네, 네. 열쇠가 다른 건가요?
아니, 똑같아요.
열리지 않습니다. 열리지 않습니다.
제가 절 묶을 거를 이렇게 열쇠 이렇게 해보긴 처음이라.
네, 예, 열쇠가 안 열려서.
이게 가끔씩 보다 보면 말썽을 부릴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좀 약간 다르게 해보죠.
네, 네네, 네네,
일단 한 손만 묶고, 네.
네. 묶고, 예,
그리고 일단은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네, 네, 앞으로요?
네, 네.
예,
지금 현재 이렇게 묶여 있어요, 그렇죠?
네,
혹시 지금 왼손은 이쪽으로 가 있을게요.
음.
왜 다들 의심이 많으시니까.
잠깐만 확인 좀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조금 아파요.
아, 예.
<laughs> 진짜 진짜 묶였어요.
예, 묶여 있는데. 네네네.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예, 묶여 있어요.
진짜 묶였어요.
예. 네.
좀 세게 묶으셨네요.
아, 세게 묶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좀 보통 보면 이렇게 한 단계 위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진짜 세게 묶으셨어요.
제가 꽉 묶었습니다. 제가 의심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진짜 의심 많으셔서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가릴 거가 있긴 해야 되는데,
네. 네. 예. 아, 그래요? 네. 아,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네, 묶여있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묶여 있습니다. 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네,
오, 오, 오. 이게 뭐가 이상?
잠깐만요.
예. 오, 오, 뭐야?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이게 가능합니까, 저게?
아, 이게 잠겨 있는데, 예. 무슨 마술을 부리신 건지.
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마무리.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근데 보통 맨 마지막 거 이걸 딱 끝나면은 박수가 되게 큰데 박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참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내려가야 되는 거죠.
네. 아, 네네네네.
예.
네.
일단 얘기를 하자면 <laughs> 제가 마술 19년 하면서 이렇게 박수를 이렇게 강제로 해서 <laughs> 박수를 받긴 처음이라 정말 감사하고요. 일단 어떻게 재밌게 보셨죠? 다음에 또 기회 되면요 불러주시면 아마 대표님 불러주시겠죠? <laughs> 불러주시면 그때 좀 더 재밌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권용진 마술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